안녕하세요. 저는 부산 지역의 사 차 산업혁명을 선도하는 기관인 부산정보산업진흥원에 근무하고 있는 김민수라고 합니다. 저는 초기 창업 패키지라는 사업 담당으로서 부산 지역 창업자분들의 사업화를 위해서 힘쓰고 있습니다. 주로 일회성으로 이루어지는 강연의 한계를 극복하고 지역 창업기업 대표님들의 사례나 성과를 효과적으로 공유할 수 있는 플랫폼이 어떤 게 있을까 알아보다가 디디캐스트에 대해서 알게 됐고요. 지금은 비에스무크라는 프로그램을 기획해서 지역 창업기업 대표님들의 경험, 그리고 지역 창업자들에게 도움이 되는 정보, 그리고 트렌드, 이렇게 세 가지 주제로 나눠서 촬영하고 업로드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촬영에 대해서 전혀 모르는 초보라도 쉽게 고퀄리티의 영상을 만들 수 있다는 게 제일 큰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영상 제작을 만약에 전문 업체에 맡겼을 때 생기는 과정들, 뭐 예를 들어서 업체를 선정하고, 그다음에 컨셉을 협의하고, 촬영을 하고, 편집을 하고, 이렇게 좀 걸, 조금 어떻게 보면 시간이 오래 걸리는 과정들을 제가 스스로 조절을 하면서 진행을 할 수 있다는 점도 가장 큰 점이었고, 아무래도 그렇게 제가 스스로 조율을 하다 보니까 시간과 비용이 가장 많이 좀 절감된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어, 아직 영상을 제작하고 업로드한 지는 사실 얼마 되지 않았지만은 저희가 목표했던 조회수를 벌써 넘기는 등 뭐 조금 좋은 반응을 보여주시고 있는 것 같아요. 어, 디디캐스트에서 지금 진행 중인 라바나에도 저희 영상이 업로드 될 경우에 아마 더 폭발적인 반응을 얻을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자체 컨텐츠 제작을 희망하시는 모든 기관이나 기업분들에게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어, 교육 콘텐츠뿐만 아니라 저희가 만들었던 인터뷰 콘텐츠까지 제작이 가능하기 때문에 어, 활용 방식에 따라서 그 가능성은 무궁무진하다고 생각합니다. 어, 저희는 주로 창업기업분들을 대상으로 교육을 진행하는데 어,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오프라인 강연 같은 경우에는 일회성으로 진행이 되다 보니까 어느 정도의 한계를 가지고 있었고요. 그래서 지역 창업기업 대표님들께서 시간이 날 때마다 짤막짤막하게 확인하실 수 있는 온라인 교육 플랫폼을 만들고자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어, 저희는 주로 주제를 세 가지, 세 가지로 나눠서 진행하는데요. 첫 번째는 지역 창업기업 대표님들의 결정적인 순간을 공유할 수 있는 영상, 그리고 두 번째는 창업 일반, 노무, 특허 이런 전문적인 분야의 지식을 쌓을 수 있는 교육 영상, 그리고 세 번째로는 어, 스타트업 최신 트렌드 영상을 제공해드림으로써 부산 지역에 있는 창업자분들의 창업가 정신을 고취시키고자 영, 영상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보통 온라인 영상 제작이라고 하면은 어느 정도 전문성이 있어야 된다라고 해서 어려움을 느끼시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어, 촬영 장비가 조금 구성이 돼 있어야 된다라든지, 그 다음에 편집 능력이 있어야 된다라든지, 이런 부담감이 아마 온라인 영상을 제작하는 거에 대해서 어려움을 느끼게 만든다고 생각합니다. 어, 제가 처음에 온라인 교육 영상을 제작하기 느-, 제작하기 전에 느꼈던 어려움, 뭐 촬영 장비를 구성하는 거라든지 나는 편집에 대한 능력이 전혀 없는데 이런 걱정을 디디캐스트 장비를 접하고 난 후로부터는 이제 디디캐스트는 카메라, 그다음에 프로그램, 그다음에 크로마키 이렇게 세 가지 장비만 있으면은 어 쉽게 고퀄리티 영상을 제작할 수 있었고, 편집에 대한 능력도 어 이 자체 프로그램을 통해서 편집 잘라내기나 자막 모든 게 다 가능했기 때문에 어, 디디캐스트를 만나고 나서는 온라인 교육 영상을 제작하는 거에 대한 부담이 어, 훨씬 덜어졌던 것 같습니다.